삼월 말 딸기 시즌을 마무리하고 봄 신메뉴가 나온 빕스. 저는 신메뉴가 나온 당일날 바로 방문을 해보았는데요. 짧게 신메뉴에 대해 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번 신메뉴는 슈퍼테이블이라는 컨셉을 가지고 있는데요. 샐러드부터 hot food까지 최소 한 개 메뉴가 신메뉴로 출시되었습니다. 먼저 차지키 그릭 샐러드는 요거트에 채소 찍어 먹는 맛이었어요. 그레인 샐러드는 새콤하고 고소한 게 정말 맛있었고요. 콤부차 샐러드는 차의 향이 강하게 나지 않아서 호불호가 적고 과일의 당도가 높아서 과일만 먹어도 맛있었어요. 바질 폴포 샐러드는 바질 소스랑 문어가 예상외로 잘 어울렸고요. 연어를 좋아하시면 훈제 연어랑 같이 먹어도 맛있어요. 크리미 브로콜리 치킨 샐러드는 크림과 톡 쏘는 머스타드가 나쁘지 않았지만 시금치 roasted 치킨이 더 맛있어서 더 먹지는 않았고요. 시금치의 향과 치킨의 맛이 정말 잘 어울리더라고요. Garlic pepper shrimp는 껍질째 먹어야 제맛이었어요. 마늘과 함께 튀겨서 그런가 느끼하지도 않고 고소해서 여러 번 먹었어요. 렌틸 알리오 올리오 피시는 생선이 정말 부드럽고 쫄깃하더라고요. 제가 최근에 먹은 뷔페 생선 요리 top 오 안에 들어갔어요. 토마토 피자는 좀 더 신선한 맛의 바질소스 피자였고요. 쭈꾸미 핫팟은 이전에 있던 핫팟에 재료만 바뀐 거라 더 먹진 않았어요. 디저트는 플레인 요거트가 출시되었는데요. 섞어 먹을 수 있는 토핑이 세 개뿐이라 많이 아쉬웠어요. 확실히 딸기 시즌이 디저트 위주로 나와서 그런지 이번 시즌은 식사 위주로 출시가 되었는데요. 항상 샐러드가 많이 아쉬웠던 빕스 신메뉴인데 이번에는 샐러드가 정말 맛있어서 놀라웠어요. 타 패밀리 레스토랑에 비해 높은 가격이다 보니 메뉴 하나하나에 신경 쓴 모습이라 정말 맛있게 먹을 수 있었어요. 오늘 영상 여기까지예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